따다다다다다다다 딴따다다다. 막 가다니 가보지 왜 그 와고 이게 건들지 마! 어! 아우 매니저! 매니저 많이 와봐라! 이게 말다리 억까가 어딨어? 아니 아니 아니. 부기 봄봄봄봄 봄이 왔어요. 근데 이거 온천천 아니야 이거? 우리 저번에 동네에도 온천천 갔었잖아.
온천천은 아주 길게 있어요. 온천천 안 가봤어?
나 이렇게 넓은 바다나 가지 이렇게 좁은 천은 좀 내 스타일 아니더라고.
우리 이 길로 안 와도 되는데 꽤 돌아온 기분이다.
그러게 나 저 피디 양반 진짜 별로라니까. 우리 이렇게 돌아왔. 짜짜짜. 오늘 우리 꽃 구경한다면서 꽃이 안 보여.
비가 와가지고.
그래서 지금 꽃이 없어진 거야? 아, 꽃 어딨어? 나 작년에도 못 봤단 말이야.
내가 꽃을 시들게 했니?
하, 진짜 별로다.
내년을 기약해.
강 피디, 나 꽃 보러 왔단 말이야. 저쪽에 가면 꽃이 폈을 것 같아.
어, 꽃이 여기 있다.
꽃 어디요?
여기 있네.
내가 꽃이다! 꽃향기만 남기고 갔단다. 아, 따라라라라라라라 딴따라따라. 부기 아니 그거 말고 이거 저번 주에 했던 거야. 컨셉 똑같이 돌리지 말자.
아, 이거는 시청자분들이 추천해 주신
아, 내 팬들이 <laughs> 아유 또 이러면 내가 거절 못할 거 알고. 하여간 우리 강 피디가 아주 그냥 양아치야 양아치. 부기 아, 불안한데. 가운데 거 세 번째. 야.
북이 신들렸어.
왜요? 뭔데? 뺏어가려고 하지. 지금 좋은 거니까 이거 건들지 마! 내 팬들은 분명 힘든 거 안 좋아해가지고 저 산책하거나 뭐 카페 가거나 아니면은 그냥 저기 온천천에 발 담그고 새우깡 먹기 이런 거.
어, 한번 봐봐, 봐봐.
야. 오! 부산대 카페거리! 아, 근데 잠깐만, 부산대 카페거리가 있어? 우리 카페 가자, 카페, 카페 가자며!
카페 거리 가자고.
카페는 가지 않고 카페 거리를 가, 간다는 거야? 이게 말도 안 돼. 억까가 어딨어! 아니 카페 거리를 봤으면 카페를 가야지!
카페 거리. <laughs> 북이 그러면 날씨 좋으니까 한번 봐줄게요. 커피 맛이 자.
잠깐만 잠깐만. 아무리 먹고 싶지만 저런 말투로는 나의 기분이 나아지지가 않아. 먹을게요. 아이 또 그렇게 얘기하면 내가 또 굽신굽신할 수밖에 없지. 그러면은 나 밖에 기다릴 테니까 여기 시그니처 메뉴를 두 개 갖다 줘요. 얼른 갔다 와요. 즐거운 데이트 중이신가요? 친구라고요? 여기 뭐가 맛있어요? 타르트! 매니저 타르트! 타르트가 맛있대! 조금 부담스럽네요. 저 없다고 생각하고 재밌게 노세요. 여기가 바로 그 유명한...
어, 뭐 뱃살 뱃살 걸치는.
아니야! 아니야! 야, 강피디 이렇게 의자 가까이 놨어! 거기 매니저 오기 전에 봤는데 저기 재밌는 거 있던데 그거 하러 가면 안 돼?
재밌는 거, 아, 나 재미없어.
아니 저기 진짜 재밌다. 나 운세 뽑기 하고 싶어.
나 지금 예민해. <laughs> 바빠서.
나도 예민해. 아직 에그타르트 못 먹어서.
에그타르트 여기 있네.
괜찮아 괜찮아. 저 매니저가 내 거랑 커피 바꾸면 돼.
안 바꿀 건데.
아, 왜 내 거 쏟았잖아. 바꿔줘야지. 거기 뽑기 한번 하러 가자. 나 올해 사주도 안 봤단 말이야.
부기 사주도 봐.
내가 인턴 말고 이게 정직원 되고 싶어가지고 얼마나 열심히 하고 있는지.
그래, 그러면 내가 거금 천 원을 한번 드려볼게.
좋아 좋아 좋아. 피디님 잠깐 지켜줘요. 우리 뽑기하고 올게. 아! 왜 이렇게 높아 이거? 왜 안 들어가? 아, 아니 아니 아니. 자, 밥 먹자. 왜 돈을 주는데 먹지를 못하니? 아싸. 요즘에 만나는 제작진들이 너무 다 양아치야. 나 대인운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서 대조운을 한번 봐야겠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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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하, 하, 하. 날개 아파. 매니저 읽어주세요.
자, 보자.
자, 한번 읊어보시오.
중길, 보통의 운세.
보통? 아닌데 이거 완전 안 좋은데.
오늘 사람들과의 만남이 잦아진대. 이 맞는데?
오!
본인 또한 대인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그다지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들과의 만남이 다수를 이루게 되기도 할 것입니다.
강피디 들었어요? 그렇다고 합니다. 보기. 오호호. 피디님, 손이 없어서 뽑을 수가 없어요. 그냥 우리 여기서 놀... 아, 잠깐만. 매니저! 보기. 아, 잘 골라야 되는데. 다 행복한 거겠지?
아니, 부기 팬들인데.
그러니까 내 팬들인데. 나의 행운의 에그타르트가 이쪽에 있으니까.
부기 미쳤는데?
내 폰 미쳤어. 왜요 왜요 왜요? 뭐길래 그러지? 자, 짠! 부산대학교 캠퍼스! 재밌겠다 재밌겠다. 잠깐만, 부산대 언덕이에요 평지예요? 아, 부산대 왔는데 뭐하지? 아, 요즘 대학생들 고민이 뭔가 들어보고 해결해주는 거 한번 할까요? 이름하여 무엇이든 물어보기! 왜 반응이 없어? 일로와 일로와! 우리 잠깐 이야기 좀 하자! 들어와 들어와! 저는 무엇이든 말해보기!
오.
무슨 과예요?
저희 화학과.
화학과. 오! 오! 지금 근데 어디 가는 중이었어요?
과제하러. 과제.
과제? 화학과는 과제 많아요?
<laughs> 말씀드려. 네.
과제 많은 게 부끄러운 거예요? 그럼 혹시 이 내부는 주당팸인가요? 이제 술도 숨겨놓고 하니까.
화학과는 표면 장력. 술잔을 그렇게 채워서 먹어야 돼요.
표면 장력은 화학이 아니라 물리 쪽 아니에요? 그럼 오늘 인터뷰 감사하고요. 술 많이 드시고 과제 열심히 하시도록. 아, 반갑습니다. 혹시 제가 누군지 아세요?
여기 대전 사람이 잘 몰라요.
대전이 뭘 하겠노? 그 대, 대학 안 되네. 막, 막 가다니 가보지 왜 그 와고 이게. 거기 아, 근데 제일 멀리서 오셨다.
예, 멀리서 왔습니다.
일 때문에 오신 거예요?
근데 부산에 십, 십 년 넘게 살고 있어요. 저희 결혼했어요. 여기.
이렇게 부부, 친구.
네.
근데 왜 떨어?
어, 그러면은 부산으로 온 이유가 아내분 때문에 오신 거예요?
목요일에 오늘 오랜만에 막걸리 한잔 하러 왔습니다. 여기 위에.
아, 오, 여기 막걸리가 유명해요.
사범대 옆으로 가면은 저기 솔밭정이라고 막걸리랑
네.
아, 이거 나와도 되나?
파전 파는 데 있습니다.
그러면은 세 분 다 부산대가 모교예요?
아니요.
아니고
저도 관계 없어요.
저희 남편 추억 여행하러 놀러 왔어요.
어, 그러면은 어떤 추억이 있었어요? 씨씨가 있었나요?
아, 씨씨는 아니고 여기에 그 수많은 여자들 많이 만났습니다. <laughs> 돌아다니면서.
괜찮으신가요? 나중에 돗자리 두고 갈 테니까 쫓겨나면 여기서 주무시면 돼요. 여기, 아, 아닙니다. 갑자기 인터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여기 막걸리 집 있는 게 참 좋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금정산에 막걸리가 맛있거든, 사실.
아,
어떤 선택을 할까?
뭐뭐 있는지 말해줘요.
말해줄 수 없지.
오늘 인터뷰 두 명 했으니까 하나, 둘, 두 번째
야, 최고의 선택을 했다.
바꿀까? 아닌 것 같지? 잠깐만, 이거 왜 산이, 산이 있지? 잠깐만.
내가 원하던 거야.
좋다고요? 막걸리! 우리 낮술 한번 한잔 빨아비리 뭐! 막 아침부터 꽐라대고 막 매니저 많이 와봐라 이러 하고 부기.
다시 해봐.
어. 원래 나 술 먹으면 안 된다면서 촬영할 때. 저쪽에 그 맛집이 있어. 학생들이 많이 가는데 글로 가자. 와, 여기 어디야? 아니 막걸리 먹으러 가는 집에 막걸리 박물관으로. 네, 막상 또 이렇게 만들려고 하니까 조금 신나게 신난다.
왜?
자, 이 덩어리는 이거를 다 부셔주셔야 돼요.
네.
발효할 때 덩어리가 있으면은 발효가 잘 안 되기 때문에.
네. 아.
그래 그래. 평소 나 때리지 팍팍팍팍 해봐 좀.
부기는 안 할 거예요? 구경만 할 거예요?
제가 하면은 누룩에 누가 끼치는 게 아니니까 보기.
아, 그 자세가 마음에 들어요.
가자!
예.
비켜봐!
예, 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자.
내가 맛있는 누룩을 비벼보겠다!
아, 너무 잘했어요.
보기.
이렇게 미지근한 데를 이렇게 불려놓으면 이게 네.
어.
풀어져요.
우와! 아야! 아니 하다 보니까 재밌네 이거.
이렇게 많이 주무려줘야지 어울려요.
네.
그래서 옛날에는 이거를 한 삼십 분씩. 어?
삼십 분이나 이거 주물러요? 와, 엄청난 노가.
자, 여기다가 물은 수돗물도 아니고 지하수예요.
지하수! 지하 안반수!
지하수가 없으면은 생수로 하시면 돼요.
아.
아. 헤이 매니저 손 보인다 손 보인다. 빡빡해 빡빡. 아이 좀 더 이렇게 빡빡 이렇게 해봐 좀. 아유 참 답답해 죽겠네 정말.
이거 할래?
화이팅 화이팅 우리 매니저 화이팅.
일주일 정도 되면 발효가 끝난 거예요.
그럼 우리 일주일 뒤에 저거 걸르러 오는 거예요?
짜자잔! 오늘 부기 또 원주를 먹으면 또 취해가지고 조금 걱정스러워요.
아니, 괜찮아요. 매니저가 운전할 거니까. 어,
자, 이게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뭐야 이거? 아이고 이거 어, 하면서 취하겠는데 이거. 어, 향이 너무 좋다. 어,
고기를 한번 맛을 볼까요?
좋습니다. 갑자기 좀 시, 기분이 신나는데 이거 와인처럼 느껴봐야지. 음.
부기 알못인데 아는 척하는 거 아니야?
부기
부기 어때 오늘?
가족끼리 와야겠네 여기 그냥. 애기들은 신나고 어른들도 마셔서 신나고.
지금 어린이들의 꿈과 희망 부기가 이렇게 말을 해도 되는 건지 모르겠네.
아니 부기 빨리 야, 야 촬영 접어! 가자! 오늘 부기가 쏜다! 매니저 카드 있지? 빨리 계곡 가자!
어, 근데 부기 내가 휴대폰 놔두고 와가지고.
아이 그거 잘 챙겼어야지! 빨리 갔다 와요!
기다리고 있어요. 딴 데 가지 마.
알았어!
부기 오늘 재밌었어요?
뭐야? 갑자기 친한 척이야! 카메라 꺼! 나 혼자 있고 싶으니까. 가! 가버려! 가란 말이야! 어이 좋다! 저 산이 높다지 하늘 아래 매일 오다!
뭐, 뭐예요, 부기?
아! 아 매니저! 아이고, 매니저 고생이 많아. <laughs>
맛이 갔구만. 이거 다 먹었어요?
아이 내가 목이 나는데 불만 있어 지금! 어? 잠깐만. 야 피디 좋아! 바짝 뛰는 한 병, 한 병 더 줘요! 아이 좋다!
부기, 부기, 부기.
어냐!
손 주세요, 손.
날개라고 해야지! 아 뭐야 매니저 나한테 선물 주는 거야? <laughs> 이거 쿨리면 돼? 부기가 간다! 가자! 다음 여행 장소!
동구 당첨.
어?
가자, 집에 가자. 어, 가자, 가자.
어 매니저! 우리 우리 집 가서 이 차 하자. 어 매니저 내가 사랑하는 거 알지? 내가 늘 고마워. 어.